부장님!
저 사람이 진짜 진곡의 신사일까?
일찍 오셨네요. 인사드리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지세광입니다.
아, 그래요? 나 진곡의 신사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라운지로 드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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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참.
어머,
안 타세요?
이게 누구세요?
잠깐만.
아니, 지세강 부장검사 아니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부회장님.
아니, 여기 어쩐 일이세요?
누굴 좀 만나러 왔습니다. 저기 혹시
Excuse me. 네.
지금 가짜 진곡의 신사하고 이 호텔에 와 있어요.
어머, 정말요? 아유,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참, 이 양반 승질도 급하시네.
진국의 신사라고 부회장님 잘 아시죠?
아, 그러면 잘 알다 마다요.
그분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아, 오늘 여기서 뭐 무슨 중요한 약속 있다고 하시던데.
어, 이 호텔에서요?
예, 예. 좀처럼 바깥바람 안 쓰시는 양반인데 참 희한한 일이네. 뭐 귀한 손님하고 약속 있다고 들었는데 그분은 왜요?
아닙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예, 예.
회장님, 무슨 말씀이세요? 진곡의 신사가 여길 오다니요.
야, 차돈이가 가짜를 하나 구했나 보다. 자식 진작에 전화해 주지. 심장 쫄려 죽는 줄 알았네. <clears throat> 가.
이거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응? 내가 이 소시적에는 이 주색 잡기가 능했어도 이 사기치는 데는 영 소질이 없어서.
진짜 진곡의 신사 맞잖아요.
어? 뭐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화술이가 가짜고 내가 진짠데. 아이고 뭐가 아쉬워서 진짜.
예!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 이 변호사, 저 빨랑 본론부터 들어가지.
예, 어르신. 지금까지 진곡의 신사를 직접 보신 분은 저와 복화술 회장님, 그리고 지부장님이 유일합니다.
영광입니다.
근데 왜 저를 추천하셨는지 이유를 알고 싶군요.
내가 입만 열면 무식해지는데 게, 괜찮지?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자네 아주 정의롭다면서. 내가 돈을 구질구질하게 벌어서 그런지 몰라도 정의라면 내가 깜빡 죽거든. 정치라는 게 뭐여? 어? 바를 정자에다가 치, 어?
다스릴 지자입니다.
어, 그, 그래요. 다스릴 치. 바르게 너 다스리는 게 정치 아니여. 어? 근데 요즘 정치판을 보면 말이지, 내가 아주 우라통이 터져요. 그래서 자네를 추천한 거요. 정의롭게 정치 한번 해보자. 어? 나 말 잘했어? 응?
훌륭하십니다.
그렇게 봐주셨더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에다가 <laughs> 그, 그 고맙다고 해. 이 변호사가 반대했음 추천 안 했을게요.
지켜봐 주십시오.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저 앞으로 모든 거는 이 변호사가 내 대신 할 거니까 에, 서로 형제처럼 사이좋게 지내. 에? 아, 일어나. 아우, 아우, 다리 잘려.
연락드리겠습니다. 가시죠.